이번 시간에는 낮은 음자리 계이름을 알아볼 텐데요. 낮은 음자리는 낮은 음자리 부표에서 읽어야 합니다. 낮은 음자리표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번째 줄에서 시작해서 세 번째 칸과 네 번째 칸에 점을 찍어줍니다. 우리가 높은 음자리에서 라음이라고 배웠던 둘째 칸이 낮은 음자리에서는 도 계이름입니다. 낮은 음자리는 둘째 칸이 도입니다. 낮은 음자리는 셋째 줄이 레입니다. 낮은 음자리는 셋째 줄이 레입니다. 낮은 음자리 셋째 칸은 미입니다. 낮은 음자리 셋째 칸은 미입니다. 낮은 음자리 넷째 줄은 파입니다. 낮은 음자리 넷째 줄은 파입니다. 낮은 음자리 넷째 칸은 솔입니다. 낮은 음자리 넷째 칸은 솔입니다. 낮은 음자리 다섯째 줄은 라입니다. 낮은 음자리 다섯째 줄 바로 위에 칸은 시입니다. 다섯째 줄 바로 위 칸은 시입니다. 낮은 음자리 다섯째 줄 윗 덧줄을 걸린 도입니다. 이 도는 높은 음자리의 가운도와 같은 자리입니다. 다섯째 줄 위 덧줄을 그어서 도, 가운도입니다.
까만 건반 두 개 왼쪽 첫 번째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고요. 낮은 음자리표 두 번째 칸은 도, 세 번째 줄은 레, 셋째 칸은 미, 넷째 줄은 파, 넷째 칸은 솔, 다섯째 줄은 라, 다섯째 줄 바로 위 칸은 시, 덧줄을 그어서 가운도입니다. 낮은 음자리표 가운 도, 가운도에서 한 칸 아래 시, 다섯째 줄은 라, 넷째 칸은 솔, 다시 다섯째 줄은 라, 다섯째 줄 위는 시입니다. 다섯째 줄 라, 넷째 칸 솔, 라, 다섯째 줄 바로 위 칸 시, 그리고 다섯째 줄 위 덧줄은 가운도, 넷째 칸은 솔입니다. 낮은 음자리 둘째 칸은 낮은 도, 셋째 칸은 미, 셋째 줄은 레, 넷째 칸은 솔, 다섯째 줄은 라, 넷째 칸은 파입니다. 낮은 음자리표, 낮은 음자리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그리고 가온, 도. 낮은 음자리 도가 가온도랑 같은 자리입니다. 높은 음자리 레, 미, 파, 솔, 라, 시. 이렇게 낮은 음자리와 높은 음자리 계이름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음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분음표는 검정색 머리와 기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분음표는 한 박자이고요. 기둥은 위 또는 아래로 향해 있습니다. 기둥 그리는 방법은 잠시 후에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흰머리는 이분음표입니다. 이분음표는 두 박입니다. 점 이분음표는 이분음표 옆에 점이 붙어 있어서 점 이분음표고요. 박자는 세 박자입니다.
온음표는 기둥 없이 흰색 머리만 있습니다. 기둥 없이 머리만 있는 음표는 온음표 네 박자입니다. 기둥 그리기입니다. 기둥은 셋째 줄부터 위로 있는 음표는 아래로 그리고 셋째 줄보다 아래에 있는 음표는 위로 그립니다. 셋째 줄이 기준이 되어서 셋째 줄보다 아래에 있는 음표는 기둥, 기둥을 위로 그리고 셋째 줄보다 위로 있는 음표의 머리는 기둥을 아래로 그려줍니다. 사분음표, 이분음표, 점이분음표, 온음표 네 가지의 음표를 알아봤는데요. 이 음표들과 박자수가 같은 쉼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분음표는 한 박 소리 내기였고요. 사분 쉼표는 한 박 쉬기입니다. 이분음표는 두 박 소리 내리고 이분 쉼표는 두 박 쉬기입니다. 점 이분음표는 세 박 소리 내기이고 점 이분 쉼표는 세 박 쉬기입니다. 온음표는 네 박 소리 내기이고 온쉼표는 네 박 쉬기입니다. 다시 한번 쉼표에 대해서 복습을 해보고 가겠습니다. 꼬불꼬불 길을 닮은 사분 쉼표는 한 박입니다. 모자를 닮은 이분 쉼표는 두 박입니다. 세숫대야를 닮은 온쉼표는 네 박입니다. 모자에 점이 있는 점 이분음표는 세 박입니다. 검정머리 사분음표는 한 박입니다. 흰머리 이분음표는 두 박입니다. 흰머리에 점이 있는 점 이분음표는 세 박입니다. 동그란 온음표는 네 박입니다.
팔 분음표. 팔 분음표는 기둥과 꼬리가 위 또는 아래로 향해 있는 음표입니다. 팔 분음표는 반박자입니다. 팔 분음표를 그릴 때는 항상 머리를 그리고 기둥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며 마지막으로 꼬리를 그려줍니다. 머리가 첫 번째이고 기둥을 위에서 아래로 그려주는 게 두 번째이며 꼬리를 마지막으로 그려줍니다. 아래로 향해 있는 음표도 마찬가지로 머리를 먼저 그려주고 기둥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며 마지막으로 꼬리를 그려줍니다. 팔 분음표와 같은 이름인 팔 분 쉼표 역시 반박자 쉬기입니다. 팔 분음표는 꼬리를 기라는 것으로 이용해 하나로 묶을 수 있습니다. 꼬리와 꼬리를 기로 연결해서 한 박이 됩니다. 두 개의 팔 분음표는 한 개의 사 분음표와 길이가 같습니다. 거꾸로 그려진 팔 분음표 역시 꼬리를 아래로 기로 묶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팔 분음표 네 개를 하나로 묶어서 두 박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점음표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점음표는 원래의 음표 옆에 점이 붙어 있습니다. 이 점은 앞의 음표의 절반만큼의 길이를 가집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앞서 배웠던 점 이분음표는 세 박자입니다. 이 점 이분음표는 이분음표 두 박과 점에 해당하는 사분음표가 모여서 점 이분음표가 된 것입니다.
점 사분음표도 마찬가지로 사분음표 한 박과 앞의 음표의 절반에 해당하는 반박이 합쳐진 한 박 반입니다. 점음표도 마찬가지로 아래로 향해서 그릴 수도 있습니다. 음표와 마찬가지로 쉼표도 점쉼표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점 사분음표와 같은 박자인 점 사분 쉼표 역시 한 박자 반 쉬기입니다. 십육 분음표는 팔 분음표와 같이 꼬리가 있습니다. 십육 분음표는 꼬리가 두 개 달려 있습니다. 십육 분음표는 반의 반박자입니다. 십육 분 쉼표 역시 반의 반박자입니다. 팔 분음표도 점음표로 쓸 수가 있는데요. 점 팔 분음표 역시 반의 반박자 반입니다. 점 팔 분음표는 팔 분음표에 해당하는 반박자와 이 뒤에 점의 길이만큼인 반박자의 절반 길이인 반박 반이 반의 반박이 합쳐져서 반박 반이 됩니다. 점 팔 분 쉼표도 반박 반 쉬기입니다. 지금까지 배운 음표와 쉼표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동그란 흰머리인 온음표는 네 박, 흰머리에 점이 있는 점 이분음표는 세 박, 흰머리 이분음표 두 박, 까만 머리 사분음표 한 박, 까만 머리 꼬리가 하나 있는 팔분음표는 반박입니다. 세숫대야를 닮은 온쉼표는 네 박, 모자에 점이 있는 점 이분 쉼표는 세 박, 모자 이분 쉼표는 두 박, 꼬불꼬불 길 닮은 사분 쉼표는 한 박, 팔분 쉼표는 반박입니다.
점사분음표, 점사분 쉼표는 한 박 반, 점팔분음표와 점팔분 쉼표는 반박 반, 팔분음표와 팔분 쉼표는 반박, 십육분음표와 십육분 쉼표는 반의 반박입니다. 이번엔 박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박자는 우리가 연주를 하는 데 있어서 음, 속도의 기준이 되는데요. 읽을 땐 아래에서부터 위로 읽습니다. 사분의 사박자, 사분의 삼박자, 사분의 이박자. 사분의 사박자는 한 마디에 사분음표가 네 개 있다는 뜻입니다. 사분의 삼박자는 한 마디에 사분음표가 세 개 들어간다는 뜻이고요. 사분의 이박자는 한 마디에 이분음표가 두 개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그럼 박자표에 맞게 세로줄을 그어볼까요? 사분의 사박자는 한 마디에 사분음표가 네 개 들어갑니다. 사분음표 하나, 사분음표 둘, 사분 쉼표 역시 한 박으로 셋, 사분음표 넷. 한 마디가 나눠졌습니다. 흰머리 이분음표는 두 박자, 모자를 닮은 이분 쉼표도 두 박자, 사분음표 한 박자, 사분 쉼표 한 박자, 모자 닮은 이분 쉼표 두 박자. 그래서 모두 한 마디에 네 박씩 세로줄을 그어줬습니다. 자, 다음은 사분의 삼박자인데요. 사분의 삼박자 역시 사분음표 까만 머리 한 박, 꼬불꼬불 길을 닮은 사분 쉼표 한 박, 사분음표 한 박, 이분음표 두 박, 사분 쉼표 한 박, 점 이분음표는 세 박.
사분 쉼표 한 박, 사분 음표 한 박, 사분 쉼표 한 박. 그래서 한 마디에 모두 하나, 둘, 셋. 한 마디에 세 박이 들어갔고요. 하나, 둘, 셋. 여기도 한 마디에 세 박. 하나, 둘, 셋. 한 마디에 세 박. 하나, 둘, 셋. 한 마디에 세 박이 들어갔습니다. 마지막 사분의 이 박자인데요. 이 분 음표 두 박, 사분 음표 각각 한 박씩, 사분 쉼표 한 박, 사분 음표 한 박, 사분 음표 한 박, 사분 쉼표 한 박. 그래서 한 마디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해서 한 마디에 두 박씩 들어가 있는 사분의 이 박자까지 완성해 보았습니다.